Don't go breaking my heart.
I couldn't if I tried.
Oh, honey, if I get restless,
Baby, you're not that kind.
Don't go breaking my heart.
You take the weight off of me.
Oh, honey, when you knocked on my door,
Ooh, I gave you my key.
Ooh, nobody knows it. But when I was down,
I was your clown.
Ooh, nobody knows it.
Nobody knows it.
But right from the start,
I gave you my heart. Oh, I gave you my heart.
Don't go breaking my heart.
I won't go breaking your heart.
Don't go breaking my, don't go breaking my, don't go breaking my heart.
Don't go breaking my,
don't go breaking my,
I won't go breaking your heart.
Don't go breaking my heart.
Don't go breaking my, I won't go breaking your heart.
Don't go breaking my heart.
Don't go breaking my, I won't go breaking your heart.
너무 너무 먼 걸음.
아, 이게 도전을 엄청난 또 첫 구독자 이벤트가 만명 되고 순식간에 막 이천 명, 삼천 명 올라가시던데.
어? 아 근데 지금은 또 멈췄는데.
멈췄어요?
네.
진짜 떡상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떡상할 것 같아요.
예. 아 일단 그 진짜 먼 걸음 해주셔서 이제 너무 감사드리고.
아닙니다. 저도 즐겁게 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채널 또 좋게 봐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
아, 아, 일 인 크리에이터한테도 좋은 채널이긴 한데 굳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즐겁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채널인 것 같아요. 오해순간님 채널 같은 그런 채널 컨텐츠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신선하죠.
음.
재밌고
아, 그냥 재미로 볼 수도 있고 이, 배우면서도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영상 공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한테도 좋고.
배우면 근데 다빈치 리졸브라서 근데 Final Cut Pro에서도 좋았어요.
아. <laughs>
오해순간 처음 알게 된 게 우리가 하고 있는 취미를 과정을 남기고 싶었어요. 그냥 뭔가 옛날부터 너무 사진 몇 장으로 남기기에 너무 아깝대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싶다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알게 된 게 용호수를 알게 됐고, 용호수를 하게 되다가 그 패러디한 영상을 알게 돼서 오해순간님 알게 된 거죠.
아.
그 과정이었어요, 그게. 근데 이제 알게 되니까 아, 엄청난 성공을 하신 것 같아요, 진짜.
마케팅이 성공했다.
용호수를 알게 되면 그 다음 알고리즘은 오해순간이더라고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접해가지고 많이 배웠죠.
맞아, 맞아.
용호수님이 어, 여럿 살렸다.
아, 진짜 많이 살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혹시 업으로 하시는 게 따로 있으세요?
아, 원래는 간단히 소개하면 와이프는 영양사고 저는 저는 로봇 설계라는 그냥 연구원이에요. 로봇 회사에서 지금 직장을 십사 년 다녔는데 한 회사에서 십 년을 다녔거든요. 정확히 삼천육백오십 일 다니고 올해 삼월 일일 날 퇴사를 했어요. 왜냐하면 쉬려고. 그러니까 이게 인생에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맨날 주말만 기다리는 건 모든 직장이 똑같지만, 그러니까 이, 이게 오 일 일하고 이틀 쉬는 거에 대해서 너무 그게 좀 지겹더라고요. 쉬는 게 쉬는 것 같지가 않고 하는 게 하는 것 같지가 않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야, 아니다. 내가, 내가 육십오 세에서 즐길 수는 없을 것 같다. 나는 지금 해야 된다라고 작년부터 계속 생각하다가 정말 큰 마음 먹고 삼월 일일 날 퇴사를 하고 일 년 정도 쉴 생각을 하고 그만뒀어요. 이게 쉽지 않은 선택이죠. 근데 이미 결정을 내렸고요. 딱 삼 개월 됐거든요. 그래서 정말 하고 싶은 거를 질리도록 끝까지 한번 해보고 싶어하는 그 생각으로 좀 쉬고 있는 순, 단, 단계인 거죠. 간단한 계획은 외국에서 한번 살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 오해 순간에도 일본 시골 이런 문화 좋아하시잖아요. 저희도 그런 걸 되게 좋아하고 특히 일본 시골에서 하는 낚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 일본 가서 한 두 달, 세 달 정도 살아볼 계획을 옛날부터 계속 짜고 있었어요. 지금 실행에 옮기기 직전인 거죠, 지금. 자연으로 봤을 때는 홋카이도만한 곳이 없죠.
홋카이도 삿포로 이박 삼 일 일정 시작. 이제 픽업차에 타서 렌트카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긴장되네요.
Explain. Shows where I speak and phone numbers because these are all in Japanese. So if you have internet.
과연 무사 운전할 수 있을까요? 출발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사고가 안 나잖아. 할 수 있겠지. 하지만 금방 적응해.
지금 만석이, 만석이라
아 진짜 웨이팅.
한 팀 있어, 한 팀밖에 없어.
메뉴만.
분위기 작살나네.
어, 멋진 레스토랑. 일본 생활은 할만하신가요?
진짜 살고 싶습니다.
어, 대만족?
진짜 살고 싶어요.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슬로우 라이프가 뭔지 지금 깨닫고 있어요.
아,
아,
찍지 말아요? 집 앞에서 기다릴까요?
주차장, 일 층 주차장에 자전거 두 대 있거든? 그거 한번 실어봐.
튀김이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지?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음식 영상을 하, 못 찍었네. 제지당해가지고.
제지당해가지고.
일본은 찍으면 제지당합니다. 여기서 제가 물에 들어가고 액션캠으로 이렇게 같이 들어가서 제가 물속에 있는 장면에서 같이 팍 나오는 걸 찍으려고 했는데, 원래는 분명히 물이 맑았는데 오늘은 엄청 탁하고 해도 안 떠가지고 괜히 들어갔다가는 저 그냥 몸만 젖고 춥고 카메라에 제가 안 잡힐 것 같아서 선기님이 가까운 계곡을 찾아주고 계십니다. 계곡물이 더 차갑다고 하는데 일단 보여야죠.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 여기서는 들어가도 안 보여.
그렇게.
저도 여기 바닷소리랑 같이 뭐 인터뷰 하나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낭만 죽인다. 아, 가까이 왔을 때 찍었어야 되는데.
아깝네 생각보다.
여덟 시에 시작을 한다면 열두 시에는 넘어가서 아, 밥도 먹어야 돼.
가서 좀 여유가 좀 있게.
오토바이 타고 오셨다.
뭘 하려고 하냐면, 이게 뭐 하는 거지? 트랜지션 할 때 그, 아, 이거는 강의 자료, 콜로소 강의 자료 만들려고 하는 건데, 이 액션 캠으로 원래는 파도에 팍 담가서 그 물 안에 저가 있는 상태를 촬영하려고 했는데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일단 파도만 확 한번 하고, 제가 물 안에 있는 거는 저기 계곡에 가서 찍은 다음에 잘 합성해 보려고 합니다.
낚시는 입수한 데서 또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어차피 그 저희가 그런 강에서만 낚시를 하기 때문에 입수 신 찍을 때
날씨가 너무 좋네요. 사시부리네 맞나?
뭐 사시부리.
아, 요가타네. 히사시부리네가 뭐지?
호로는 똑같은데 노가 달라요.
이것이 바로 삿포로의 소울푸드 세이코, 세이코마트. 날 따라 헤이 빠빠빠빠.
아이스크림만 포장해서 나오고.
엄청 빨리.
집중해.
마주보고 <laughs> 떠먹인다.
박자상이.
오케이. 나무 아래 아, 행복해 보인다. 도로에서도 창문을 내려, 내려도 조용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보시는 거죠.
여기 그 사슴벌레랑 하늘소 사슴인가?
네.
하- 하늘소? 벌레 멋있는 거 진짜 많아.
음.
어렸을 때 잠깐 할머니에서 봤던 그런 멋진 그 진짜 멋있는 벌레들이 많아가지고 호로무이라는 강을
음.
오.
봤는데 물색이 별로 안 좋거든요.
네.
한번 봐보고 만약에 여기가 좀 그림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이- 여기 아까 위에 있던 이 차라리 호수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좀 더 올라가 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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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올, 그 다음 다리까지 한번 더 가보실 거예요.
하세요. 자연이 아주 멋지구만. 오, 노래 좋은데?
Spend an evening with me.
프랭크 시나트라.
And if we go someplace to dance, I know that there's a chance you won't be leaving with me. Then afterwards we drop into a quiet little place and have a drink or two. And then I go and spoil it all by saying something stupid like I love you.
이제 패턴을 바꿔. 하나, 둘, 하나, 둘.
이거라고?
어.
맞아 이게?
아, 이, 이상한데 박자가?
이렇게요?
네, 그거 맞아요. 이, 이
이거네 이거네 이렇게. 몸치야 완전. 아니!
몸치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근데 몸치여도 어차피 그냥 귀엽게 보이니까 그 춤, 그 춤씬 한번 해볼까요?
이상한데?
<laughs>
뭐 방목 같아.
몸치구나.
이거 이래.
<laughs>
I give you my heart.
설거지하는 거랑 설- 설거지하는 뒷모습 보는 거, 그리고 침구류, 침구류 안 개고 나오는 거.
설거지하고 눈치 보는 거.
아, 이불이랑 그럼 이불이랑 설거지만 해가지고 네. 여기서 윤희님이 이렇게 와가지고 딱 보고 열, 약간 열받는 느낌. 그래서 딱 봤는데 이제 성규님이 일로 오고 계시는 거죠. 눈 마주쳤는데 성규님이 오다가 이게 다시 가는 거야. 피하려고. 그러면 윤희님이 베개를 이렇게 던져, 던져서 이렇게 딱 맞고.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Let's go, let's go.
콧노래를 좀 불러볼까요? 하다가 약간 여기쯤에서 딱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심상치 않은데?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연!
아, 자꾸 등으로 가지?
머리 맞춰.
여기서 비계를 던져버렸으니까 원래는 표정 연기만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이걸로 물을 얼굴에 뿌려버리는 거야. 액션.
개 무서워. 존나
약간 약간 뭔가 이렇게 짜증 표정이거든요. 근데 좀 더 살벌했으면 좋겠어요.
좀 살벌하게?
죽일까?
뒤에서 웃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 부려야 되지, 여보?
지금? 아, 안 맞았다.
여보, 지금 여기 한 오 센티미터 스쳤어, 지금.
아, 안 맞네.
어, 맞았는데?
야, 여보, 물을, 물을
맞았어요?
물 좀 더 해?
좀 더 넣어.
뭔가 얼, 얼굴에 팍
팍 튀어야 돼. 좀 더 넣어.
더 할게.
확, 확, 한 방에 가자, 액션 없이.
오케이.
음, 존나 많은 것 같은데?
어이구.
얼굴에 맞추라고!
맞췄는데?
벽 다 튀겼네.
뭐야, 저는?
제대로 맞았는데.
여기서 한번 나와서 문 열고 나와서 한번 멈췄다가 어디 간 거야 하고.
아, 어디 간 거야 이거?
아니, 표정만. 액션. 한 번 더 할게요.
괜찮은데요?
급하게 아침에 공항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일본 공항이 전체적으로 되게 어, 단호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시간 끝나면은 문 탁 닫고 그냥 안 보내준다. 원래 오늘 아침에 촬영하기로 한 것도 꽤 많았는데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떠나려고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박 삼 일이라는 게 이렇게 짧네요. 어제 저녁에 그리고 구독자님들이랑 선기 윤희님이랑 술도 한잔 하면서 정말 많은 재밌는 좋은 시간 보냈는데 그것도 정신없이 촬영으로 담지 못한 게 좀 아쉽고 여러모로 아쉬운, 아쉽다기보다는 시간이 좀만 있었으면 하는 이박 삼 일 일정이었습니다.